오늘의 10분 말씀 누가복음 7장 36절부터 50절입니다. 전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의 평가를 통해 그 당시 사람들의 잘못된 고집된 마음을 지적하셨습니다. 그 잘못된 마음은 침례 요한이 세상 권세나 명예 앞에 갈대처럼 휘둘리지 않고 예수님께서 시작하실 그 복음의 길을 준비하고 전했을 때 그 복음의 예비된 길을 받아들이고 침례를 받은 사람들도 있고 안 받아들이고 나사렛 동네처럼 배척하는 사람들이 있었음을 간접적으로 지적하셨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예수님이 하시는 복음의 일들과 그의 가르침에 따르면 복되도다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그 복음의 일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자, 구별할 수 있는 자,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침의 삶대로 살아가기로 몸부림을 치는 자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사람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용서함을 받은 사람이고 다른 한 사람은 용서함을 못 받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용서함을 못 받은 사람은 본인이 용서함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실질적으로 용서함을 받은 죄인을 끝까지 죄인으로 여기는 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용서함을 받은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본인이 죄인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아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죄는 남들과 비교해서 깨닫는 죄가 아니라 예수님 앞에, 말씀 앞에, 복음 앞에 내 자신을 비췄을 때에 깨닫는 죄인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동일한 오류를 범할 때가 많습니다. 나를 주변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나는 조금 더 나은 사람이라 여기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지 않고 지내는 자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가 다 죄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은혜로 의인이라 여겨짐을 받을 뿐입니다. 죄에서 나오는 결과적인 행동들은 경중이 있을 수 있습니다. 높고 낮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죄로 인해 살인하는 사람들, 죄로 인해 물건을 훔치는 사람들, 인간의 법으로는 죄의 경중을 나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신 죄의 근본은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죄인 것이고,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준이 아닌 내가 기준이 되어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가 죄를 해결할 수 없듯이 율법이 죄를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죄의 용서의 권능을 가지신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죄의 기준은 사람들이 아닌, 사회가 아닌 복음이 기준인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 앞에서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것을 깨달은 사람들의 특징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그 특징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특징이 내 삶에는 있었는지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우리들의 기준으로는 불편한 시작입니다. 36절에 시몬이라고 하는 바리새인 집에 예수님께서 초대를 받으십니다. 우리들의 기준으로는 바리새인은 예수님에게 끊임없이 덫을 놓는 자였습니다. 예수님의 부족함을 찾으려고 혈안이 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전체를 살펴보면 오늘 바리새인 시몬 또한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넘쳐서 예수님을 초청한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당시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지킴으로 본인의 선민 사상이 강했던 그룹이었습니다. 그런 자가 예수님을 초청한다라는 것은 진정으로 회개를 했던지 아니면 마지못해 또는 나쁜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을 초청했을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이 시몬은 회개한 자가 아닙니다. 그 이유는 나중에 본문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회개한 것이 아니라면 그럼 바리새인 시몬은 예수님을 본인 집에 왜 초대했을까요? 다음과 같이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마지못해서 초대했을 수 있습니다. 그 당시 예수님의 인기는 많은 마을 사람들에게 전달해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초청을 하고 예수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 그 당시 마을에 잘 알려진 랍비가 방문하게 되면 그 마을에 유지가 되는 사람이 그를 초청하여 식사를 대접하고 그분의 말씀을 듣는 것이 문화였습니다. 그래서 이 바리새인 시몬은 마을 사람들의 요청으로 예수님을 초청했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바리새인 그룹에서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초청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37절과 8절을 보시게 되면 37절에서는 한 죄인이 등장하게 되고 38절에서는 그 죄인이 예수님께 감사함을 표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 죄인은 누가가 그 동네에서 죄인으로 낙인이 찍힌 여인이라는 것을 성경은 밝히고 있습니다. 한 여자가 동네에서 죄인으로 여겨질 때는 크게 세 가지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악명 높은 죄인의 남편의 아내로서 죄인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세리의 아내면 그렇게 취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간음한 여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몸을 파는 매춘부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누가는 일부러 왜 죄인으로 여겨졌는지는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죄인인 것과 죄인이 짓는 죄를 구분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죄를 생각하면 죄의 결과들을 떠올릴 때가 많습니다. 살인, 훔치는 것, 나쁜 말을 하는 것, 음흉한 생각을 하는 것, 이 모든 것이 죄의 결과들이지 죄의 자체는 아닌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과 단절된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죽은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바로 죄인 것이고 복음의 기준을 모르는 것이 바로 죄인 것입니다. 결국 죄는 죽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죄에는 생명이 없기 때문에 죄인들끼리는 그 죄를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당시 랍비를 집으로 초청하여 가르침을 들을 때는 문을 닫지 않고 그 랍비의 지혜가 문 밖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죄인의 딱지를 받은 그 여인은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기 위해 몰려왔었을 때 비록 바리새인의 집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과감성과 수많은 인파 속에 숨어 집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 문화는 우리들처럼 의자에 앉는 문화가 아니라 그 당시 식사 자리의 문화는 낮은 식탁에 비스듬히 옆으로 누워서 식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38절과 39절에 그녀는 향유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옆으로 누워서 식사하시는 예수님 발끝에 향유를 부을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이 향유를 가지고 온 것은 목적의식이 있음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적은 본인의 병을 치료해달라는 요청도 아니었고 단지 감사의 표시였습니다. 그녀의 감사의 표현은 향유를 발과 머리에 붓고 또 그 더러워진 발을 눈물과 머리카락으로 씻고 그 발에 입을 맞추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미국과 한국 문화에서는 어색한 모습입니다. 제가 인도에 방문했을 때 어린아이들이 제 신발에 직접적으로 입을 맞추지는 않았지만 본인이 손을 입에다 먼저 맞추고 그 손을 제 발에 가져다 대는 것을 수없이 경험했습니다. 지금 이 여인이 하는 것은 그 당시 문화대로 최선을 다해 예수님을 대접하는 것입니다. 39절에서는 누가는 바리새인의 부정적인 반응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진정한 선지자라면 그 여인이 죄인이라는 것을 알았을 것이라 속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시몬 바리새인이 정말로 예수님을 배려했더라면 그 여인을 예수님께 가까이 오는 것을 막았을 것인데 막지 않은 것과 이것을 지켜보고 속으로 생각하고 있던 점을 보게 되면 이는 기쁨으로 예수님을 초청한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관점에서는 이 바리새인이나 죄인인 세리와 함께 식사를 하는 것과 동일한 것이었습니다.
다만 바리새인은 본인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세리와 지금 이 여인은 본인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의 생각을 아시고 그에게 40절서부터 43절까지 비유로 가르쳐 주십니다. 40절에 예수님께서 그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말을 하고 그는 선생님 말씀하소서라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시몬은 예수님을 본인보다 높게 여겼지만 그분의 가르침을 받는 것은 그 시몬의 몫인 것입니다. 그 가르침에는 빚을 탕감받은 두 사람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500데나리온, 그 당시 2년 6개월 일반 노동자의 임금 금액을 탕감받게 되고, 다른 한 사람은 50데나리온, 즉 두 달 반의 임금 노동 금액을 탕감받은 자인데, 예수님께서는 이 둘 중 누가 더 그 빚을 탕감한 사람을 사랑하겠느냐라고 묻습니다. 이것을 다르게 이야기하면 누가 더 감사하겠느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그러자 시몬은 43절에 더 많이 탕감을 받은 자가 더 사랑할 것이라 답을 하고 예수님께서는 그의 대답이 옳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44절서부터 47절에 그 비유를 현실로 가지고 오시면서 이 여인과 시몬을 비교하십니다. 그 당시 손님이 오게 되면 발 씻을 물을 가져다 주는 것이 예의였습니다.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강사 목사님이 교회에 방문했는데 인사도 하지 않고 알아서 예배당을 찾아가라는 식의 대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나온 여인은 예수님의 발을 씻긴 자였습니다. 우리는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빚을 탕감받은 비유를 드시는 것을 보면 분명히 여인은 예수님을 전에 만났던 여인이었을 것입니다. 죄로 여겼던 어떤 병이 나았다든지 아니면 이 여인의 죄를 해결해 주셨으므로 이 여인은 그 죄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께 너무나도 감사하여 기쁨으로 아낌없이 감사 표현을 한 것입니다. 침례 요한은 예수님의 신발끈도 감당을 못했지만 이 여인은 용서함을 받고 예수님의 은혜를 입어 예수님의 발까지 씻을 수 있는 여인이 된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과 이 여인만이 아는 복음의 결과였던 것이었습니다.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각자의 기준으로 예수님과 이 여인을 판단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47절에 그 여인의 수많은 죄가 사하여졌다라고 선포를 하시고 이 여인이 이렇게 사랑의 표현을 한 것은 죄를 깨달았기 때문이다라고 말을 하면서 적게 깨닫는 자는 적게 표현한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48절서부터 50절에는 다시 한번 이 여인의 죄가 용서함을 받았다라고 선포를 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이 누구이기에 죄 용서를 할 수 있는가라고 반문을 합니다. 그리고 50절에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그 여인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의 죄를 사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믿으시나요? 여러분들은 죄가 무엇인지 스스로 정의를 내리실 수 있으신가요? 여러분들은 우리 모두가 죄인인 것을 깨달으시나요? 그리고 구원의 확신이 있으신 분들은 그 감사에 오늘 여인처럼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감사 표시를 한 기억이 있으신가요? 이것은 하나님께 내가 무언가를 드리고 안 드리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혹시 내가 구원에 감사함이 없다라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리새인 시몬과 나는 무엇이 다른 것일까요? 저도 여러분들도 죄를 사하여 주신 그 기쁨을 다시 회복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